<laughs> 맛있겠다.
아, 맞다. 민정아, 너 다이어트는 잘 되고 있어?
어? 응. <laughs> 그냥 뭐.
에이, 잘 되겠지. 민정이 보조제도 먹잖아.
먹긴 먹었는데.
야, 민정이 한약도 먹었는데 살이 안 빠지겠어?
한약도 먹었지.
맞아, 진짜 빠졌어.
아니야.
민정이가 다이어트 고수네, 고수.
아니야.
민정이 보조제도 먹잖아.
한약도 먹었는데 살이 안 빠지겠어?
민정아, 민정아, 너 콰트는 안 해봤어?
콰트?
콰트 아직도 모르세요?
자, 여러분 같이 해볼까요? 박수!
다이어트 전문 스타 코치들의 다양한 운동 클래스와 꿀팁 대방출, 무료로 제공되는 준비물까지, 이 모든 걸 만 천구백 원에. 이게 진짜 다이어트지. 나의 마지막 다이어트, 콰트.